자, 흑으로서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백을 압박해보고 싶습니다. 아니면 반대쪽 한 칸은 어떨까요?
어, 이곳이요.
네.
어, 이쪽으로 두는 것도 있습니다. 백이 뭐 한 번 더 중앙 쪽을 진출하면 틀어 막아서 그리고 밀어간다면은 그때는 또 이제 반대쪽을 둘 수가 있기 때문에
어? 변상일 선수 찔러갔습니다.
어, 찔렀다는 것은 막으면은 끊겠다라는 건지,
어, 끊어가네요.
그러니까 당장 끊을 생각이 아니라면 이쪽을 찌르는 교환은 뭐 전혀 이득이 없거든요.
자, 변상일 선수는 최대한 상대를 압박하려고 합니다. 다 찌르고 나가서 끊었고요.
네, 보통의 경우라면은 백이 단수치고 이어서 밀었을 때 틀어 막으면은 이거는 부분적으로 흑돌이 잡히죠. 근데 하지만 지금은 여기를 끊고 나서 중앙 쪽에 들여다봤을 때 이 백돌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 상변 쪽의 전투가 흑이 된다라는 거예요.
네. 아,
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막으면은 끊는 자리가 눈에 보이니까 여기를 뛸 수밖에 없고요. 그러면은 흑도 늘었을 때 다음에 또 나와서 끊기게 되면은 이 상변 쪽에 유무와 관계없이 이 백돌이 걸려있는 만큼 백은 뭐 계속해서 이쪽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좌상 쪽과 수상전을 했을 때 그게 흑이 된다라는 뜻이고,
자, 허위한 선수는 찔러가면서 흑, 흑에게 좀 막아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.
네, 일단 이거는 흑도 모양으로 봤을 때는 이쪽을 단수 치는 게 좋아요. 여기를 막는다면은 여기 단수 치고 뭐 이거는 또 순식간에 또 바둑이 이상해집니다.
네. 흑으로서는 이렇게 두어줄 리는 없을 것 같고요. 네, 역시 단수 쳐서 진행을 합니다. 백이 앞서 찔러간 자리가 그렇게 영향력 있는 자리에 놓여 있는 것 같진 않아요.
네, 그리고 백도 지금 타이밍의 수순이 어렵기는 해요. 여기를 단수치고 이으면은 흑은 당연히 중앙 쪽을 뚫고 나오고요. 여기서 그냥 나온다면은 네, 이거는 흑이 늘고 나서 네, 이렇게 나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.
네, 자, 허위한 선수 그냥 돌파를 했고요. 변상일 선수 자, 기분 좋게 빵따냄 했습니다.
나오더라도 씌우면은 백이 나와서 끊는 것은 뭐 그냥 늘 수도 있고, 단수 치고 있는 것은 아, 좀 당하네요. 그러면은 나올 때 흑도 그냥 날일자로 행마를 하는 게 더 좋을 수가 있겠네요.
네. 자, 백이 돌파하고 나온다면 아무래도 이 좌변 쪽의 흑진영은 조금은 피해를 입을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그래프는 이제 스무 집 이상까지 자, 벌어졌고요.
네, 백이 좌변 쪽에 흑집을 부수긴 했지만 여전히 이 중앙 쪽에 백대마가 문제가 있고요. 그러니까 오히려 흑이 좌변 쪽을 받는, 받는 것이 아니라 여기까지 파고들면서 백돌을 추궁하는 것도 지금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, 여기를 찌른다고 하더라도 흑이 같이 따라 나가게 되면은 이 아래쪽에 백돌이 걸리는 만큼 여기를 찌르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달리고 밀면은 하나 젖혀둔 다음에 뭐 다시 한번 백의 안형을 없앤다면은 좌변 쪽에서 백돌이 살 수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근데 그것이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
음.
흑이 안전한 선택을 한다면 좌변 쪽을 받는 게 되겠지만 귀 쪽까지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이거 백돌이 산다라는 보장이 없죠.
네. 아, 그렇다면 흑은 귀를 파고드는 선택도 유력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의 형세는 변상일 선수가 떡을 양손에 쥐고 좀 고민을 하는 그런 형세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.
네, 뭐 대마를 공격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좌상 쪽부터 둬도 되고요.
네. 자, 지금도 중앙 쪽부터 공격을 하려고 하죠. 자, 백을 덮어 씌워 갔습니다.
네, 변상일 선수도 이쪽의 약점을 깔끔하게 지키고 싶은데 백이 미는 타이밍에 흑은 이쪽을 받겠다라는 것 같아요. 그냥 밀게 되면은 어찌됐든 백이 한 칸 뛰었을 때 이 사이를 끊을 수는 없는데 지금 이 교환이 돼 있다면은 백도 한 칸으로 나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밀 수밖에 없거든요.
음. 네.
그러면은 흑이 같이 늘더라도 이 안쪽에서 백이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
어, 그렇다면 지금의 씌움은 백이 이후 행마를 하는 데 있어서도 좀 제어장치 같은 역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그리고 흑은 여기를 밀고 나서 반대쪽을 밀 때 늘 수도 있지만 틀어 막아서 단수 치고 호구를 치더라도 계속해서 백돌을 몰아가면은 자연스럽게 또 중앙 쪽에서 집이 생기거든요.
음. 네, 이런 그림도 백은 괴로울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허위한 선수 사 분여가량 남아 있습니다. 초읽기가 머지 않은 것 같고요. 자, 지금의 형세 백이 꽤나 괴롭게 느껴집니다. 백으로서 어떻게 버텨야 흑이 좀 까다롭다라고 느낄 수 있을까요?
아, 글쎄요. 일단 뭐 백은 이쪽을 밀고 나오고요. 반대쪽을 밀어서 흑이 받을 때 탈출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. 뭐 일단 뭐 까다로운 수를 두려면 이 백돌이 살고 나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아, 글쎄요. 여기를 밀고 나서 이렇게 밀고 뭔가 이 안에서 살자고 하는 것은 살더라도 흑이 바깥쪽을 선수로 막은 다음에 귀 쪽을 차지한다면은 그것은 뭐 백의 입장에서는 승산이 없기 때문에
네.
이곳을 밀어서 나와서 끊는 것을 노려보고요.
자, 상변 쪽으로 백은 젖혀갔습니다. 자, 변상일 선수는 과연 이 백대마를 계속 추궁을 할지 아니면 좌상 쪽에서 뻗어나온 이 백돌도 좀 위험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, 일단 흑도 모양으로 놓고 본다면 이쪽을 젖히는 게 좋고요.
네.
그러니까 흑도 이 상변 쪽에, 그러니까 이 중앙 쪽에 백돌을 확실하게 공격하는 것보다는 일단 뭐 좌상 쪽부터 선택을 하면서 이쪽의 결과에 따라서 나머지 중앙 쪽을 결정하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만약에 이 좌상 쪽에서 패가 난다면은 패감은 또 여기서 충당을 하면 되니까요.
네. 흑으로서는 행복한 고민이 되겠습니다.
네, 지금은 뭐 중앙보다는 좌상 쪽부터 날일자로 달리면서 결정을 짓고 싶네요.
자, 변상일 선수는 어떻게 풀어갈까요?
자, 우선 중앙 쪽 젖혀서 행마를 합니다. 어, 두 선수 마-, 모두 빠르게 수순 이어가고 있습니다.
네, 변상일 선수도 뭐 여기를 늘고 호구를 치면은 이쪽에서 막는 것도 가능하고요. 아니면은 반대쪽에 호구를 치면서 밀더라도 계속 늘어주게 된다면 백돌이 연결이 되지 않는 순간 여기가 후수한 집이기 때문에 백돌이 살 것 같지는 않습니다.
네. 어, 이건 괴로울 수 있겠습니다. 이 아래쪽에서 이 두 점을 따낸 것이 좀 두터움으로 발휘가 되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중앙 쪽의 빵 때림은 다른 쪽에서 힘을 쓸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거고요.
자, 변상일 선수가 수순을 이어가면 이어갈수록 자, 인공지능이 보다 큰 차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
네, 지금 이 뜻은 백돌이 위험하다는 거죠.
네. 그렇다면 변상일 선수 계속 추궁을 하겠네요.
네, 변상일 선수도 뭐 좌상 쪽을 먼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중앙 쪽을 결정을 했다라는 것은 이 백돌을 뭐 확실하게 잡으러 가겠다 이런 뜻이고.